칠 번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것 모두 골라라 그랬어요. 주어, 동사, 목적어 샘이네요. 목적격 보어로 singing 나왔죠. 분사가 나와 있어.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일 번 지각동사 가능하죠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오 중에서 지각동사가 아닌 녀석 빼고요. 또 지각동사인 녀석을 찾으면 되겠죠. 가능한 거. 예, 여러분 답은 일 번과 사 번입니다. 자, saw는 무슨 동사의 과거형? See, 본다의 과거형 보았다. heard입니다. heard 아니에요. heard는 hear의 과거형 들었다. heard. 예. make, had 다 시켰다. help 뒤에는 사역동사입니다. 시켰다, 시켰다, 도와주었다. 됐죠? 여기다가 지각동사 see와 heard 넣어서 해볼게요. 해석해보죠. I saw Sam singing a song on the stage. Stage는 무대라는 뜻입니다. 나는 보았다. 샘이 에, 무대 위에서 한 노래를 부르는 것을. 됐나요? 아, 사 번 넣어볼게요. I heard Sam singing a song on the stage. 나는 들었다. 샘이 에, 무대 위에서 노래 한 곡을 부르는 것을 들었다가 됩니다. 할만하시죠? 예.